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HLB 오늘 장중에 엄청난 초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아쉽게 지금은 많이 밀렸는데 전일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순간적으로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저도 보고 있었는데 너무 빨리 올라가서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혼자 매매하기에도 굉장히 정신이 없을 정도로 너무 빨랐어요. 그리고 주가는 오만 구천이백 원을 찍고 보시는 것처럼 바로 급락했고요. 오만 원까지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굉장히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호재 내용 여러분들 아시죠? 중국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리보세라닙과 병용 투약되는 약물이죠. 여기에 대해서 미국 에프디에이가 공장 실사를 했는데 아무런 이상 없이 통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관문은 삼월 달에 있을 미국 에프디에이의 파이널 리뷰 최종 심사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그 이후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이 사이에 아무 때나 에프디에이의 신약 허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사실상 리보세라닙이 FDA 신약 허가를 받고 미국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 앞으로 매출은 어느 정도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서 주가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목표 주가까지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열 배 주가 상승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 오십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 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오늘 호재로 나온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공장 실사와 관련해서 이미 통과했다고 제가 사 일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 영상입니다. 제가 사 일 전에 올려드렸죠. 그래서 공장 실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FDA 마지막 절차 삼월 달에 있을 파이널 리뷰 하나 남았다고 제가 사 일 전에 언론 기사보다도 더 빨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제가 빨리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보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어쨌든 제 말이 오늘은 기사화가 돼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차트를 십이월로 옮겨와서요. 설정을 살짝 바꿨더니 보시는 것처럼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정 세력들의 매집을 뜻하는데요. 저는 이 녹색 화살표를 보고 조만간 에이치엘비가 급등하겠구나 라는 걸 예측을 하고 바로 이날이에요. 제 유튜브 채널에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초급등 직전이다. 그러니까 절대 팔지 마셔라. 그리고 바로 다음날부터 초급등을 해서 삼만 오천 원부터 오만 오천 원까지 불과 며칠 사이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이 녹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굉장히 확률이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HLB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급등하기 직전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도 제가 정확하게 매수 타점 두 개 맞춰드렸어요. HLB 바로 오늘 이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급등을 했는데요. 우선 이 기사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게 리보세라닙 단독으로 투여가 되는 게 아니고요. 리보세라닙과 중국 항서제약의 캄멜리주맙을 같이 병용 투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리보세라닙을 만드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공장 실사가 있었고요. 이번에는 캄멜리주맙을 만드는 중국 항서제약에 대해서 공장 실사가 이루어졌는데 작년에는 HLB 공장 실사 문제가 없었고요. 최근에 항서제약의 공장 실사 결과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에이치엘비에 전달을 했습니다. 자, 최근이죠. 오늘이 아니에요. 최근이었고 제가 이 소식을 먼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공장 실사는 거의 다 끝났고요. 여태까지 서류상 특별한 지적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현재 내부에서는 신약 허가를 확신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내용은 여러 가지 과정인데요. 이미 다 지난 것이고 이제 남은 것은요. 공장 실사 끝났죠. 이제 이 두 가지만 남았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가 뭐냐? 에프디에이가 파이널 리뷰, 최종 심사를 하는 거예요. 최종 심사. 그리고 나서 오월 십육일은 뭐냐? 오월 십육일까지 에프디에이에서 신약을 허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이거 파이널 리뷰 이거 하나 남은 거예요.
다 끝났다, 이제 파이널 리뷰 하나 남았다. 그래서 마지막 절차 딱 하나 남았다고 제가 사 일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중요한 부분, 삼월 달에 파이널 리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아직 날짜는 정확히 안 나와 있고요. 중요한 거 여기 별표 칩니다. 오월 십육일 이전까지 에프디에이는 이와 관련해서 최종 결론을 내려야 돼요. 오월 십육일이 기한입니다. 그래서 파이널 리뷰가 나온 다음부터 오월 십육일 이 사이에는 언제든지 에프디에이가 결과를 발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이후부터는 긴장하셔야 돼요. 물론 행복한 긴장이죠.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의견들이 있는데 여태까지 이와 관련해서는 에프디에이가 직접적으로 지적한 사항이 없기 때문에 순조롭게 통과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중요한 부분만 보겠습니다. 이번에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아서 품목 허가까지 나면 삼 년 내에 연 이조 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연간 영업이익도 이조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삼 년 이내이고요. 그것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계산했을 때예요. 자, 이 수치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연매출 이조 사천. HLB 현재 실적입니다. 이십이 년 실적을 보시면 매출 천팔백억이에요. 영업이익 보시는 것처럼 적자입니다. 칠백억 적자예요. 그런데 삼 년 이내에 매출 이조 원을 찍는다. 매출 열 배 증가하는 겁니다. 영업이익도 흑자로 돌아서면서 엄청난 흑자를 달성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열 배, 매출 열 배 성장이 가능하고 또 이마저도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 오만 원이죠. 그냥 쉽게 오만 원에서 앞으로 열 배 더 간다. 그럼 얼마죠 주가? 오십만 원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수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 단타할 종목 아니다 이거. 절대 단타로 가면 안 되고요. 장기로 가서 최대한 뽑아 먹을 때 뽑아 먹어야지 단타로 보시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여기에서도 말씀드릴 때 단타로 보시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장수다 장투. 정말 텐배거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얼마나 진양곤 회장이 자신이 있으면 증권회사 지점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설명회를 하고 있을까요? 이번에는 진짜다. 정말 HLB 그동안에 우여곡절 정말 많았지만 이번에는 진짜다. 자, 이렇게 제가 쓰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다. 별표. 그래서 또다시 혹시나 이렇게 조정이 온다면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한 가지 더 빼먹었네요. HLB 또 다른 호재 있죠. 코스피 이전 상장 있습니다. 지금 이번 달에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FDA 승인 후에 코스피 이전 상장이라는 초대형 호재가 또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나 정말 주가가 조정이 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매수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번에 여기서 제가 오 일 전에 시장가 풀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하셔서 아쉬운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HLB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알파벳 세 글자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HLB 매수 타점 무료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춰주시고 이 핸드폰 번호, 제 핸드폰인데요. 여기로 알파벳 HLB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혹시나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 문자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 매수하셔가지고 오십만 원까지 쭉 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까지 여러분들 흔들리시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계속해서 문자로 코칭까지 드릴 거예요. 이번 마지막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알파벳 세 글자 HLB 보내주시고요. 저는 에이치엘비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다 복구할 수 있도록 제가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고 계시고 저희 직원들이 안내 전화 한 번씩 드리고 있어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 엄청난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